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충남에 살고 있는 탈북만신 옥화보살입니다. 아, 나 이것만 왜 자꾸 웃음이 나오지?
선생님.
네.
선생님이 터에 대해서 그렇게 잘 본다고 점 보신 분들이 얘기가 많이 나와요.
네. 네. 맞아요.
네. 어떤 터에는 어떤 게 있나요? 어떻게 보시는 건가요, 점을?
나는 신내림 받고 터를 처음 봤어요, 솔직히. 근데 신고 달 때 한 번은 터를 봤었어요. 근데 그게 터인지 몰랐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신내림 받고도 그냥 회사 가서 일을 했습니다.
아.
저는 그냥 신내림 받고서는 저희 신아버지 없을 때도 저 해주실 때도 이거 뭐야 신내림 받으면 너 그냥 앉아서 점사 볼 거야 해서 저 안 하는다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나는 그냥 받고서리는 저는 나가 회사 가서 일했는데 진짜 신고 받고 좋은 게 뭔지 아세요?
네.
너무 편안한 거예요.
마음이?
네, 마음이고 사람들이 자체가 눈빛 달라요.
네. 네.
내 눈빛이 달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달라요.
네.
그리고 대하는 게 틀려요.
어.
그래가지고 내가 처음에는 이게 뭐지 하고 다니는 했는데 그 회사에서 내가 거의 신내림 받고 한 6개월 일했나? 저 진짜 솔직히 배로 그 회사에서는 관심 없었거든요.
네.
근데 갑자기 그 회사에서 터가 궁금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이 회사가 왜 내 터에, 나는 왜 이 터에 이렇게 보이지 하는데 제가 일을 그만두기 전에 한 달 전에 갑자기 할아버지가 보인 거예요.
네. 어.
터 할아버지가.
네.
근데 할아버지가 허리를 이렇게 쥐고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근데 나 그날에 보는 게 내가 뭐 영적으로 보자 한 거 아니고 그렇게 이렇게 보인 순간이 보였는데 할아버지 밥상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와, 이분은 누구지? 누군데 내한테 이렇게 보이지? 하고 했는데 그 할아버지가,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할아버지 누구세요? 내가 이랬거든요.
네.
할아버지 누구신데 저걸 이렇게 보이실까? 나 이기 여기 텃주인이야 이런 거예요.
네.
어, 진짜요? 내가 그랬어요. 근데 할아버지가 이렇게 하얀 머리띠 끼고, 예?
네.
이렇게 이런 거 탁 했거든요.
상투를 트셨다는 얘기죠?
응, 응.
네.
근데 허리를 아파가지고 그래서 내가 할아버지 왜 허리 아프세요? 근데 그 회사가 주차를 원래 꾸면은 해야 되겠는데 중간에 놨어요, 주차를.
네.
그러니까 할아버지 허리를 밟은 거지요.
아.
그래서 나도 처음에는 야, 이거 주차는 얘기를 하면 안 되겠는데 자꾸 이렇게 했는데 그냥 그래 굳이 내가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고서 사실 얘기 안 했어요.
네.
근데 그 회사에서 내가 그만두기 전에 그게 할아버지가 보여가지고 갑자기 내가 이사님한테 올라가더라고요.
음. 네.
나도 모르게 올라가가지고 내가 막 그랬어요.
네.
어? 이사님 왜 터할아버지한테 술 한 잔도 안 드리는 거고 막걸리 왜 한 잔도 없는 거고 터고사 좀 해봤어요?
네.
내가 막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깜짝 놀라신 거예요.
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대요.
네.
그래가지고 이사님 지금 이 회사 터가 얼마나 할아버지가 지금 응? 허리를 밟아가지고 솔직히 그 뭐야 저리를 정리를 잘 해주시면 할아버지가 좀 왕래를 해서 이게 뭐 물어오고 할 것 같은데 창고가 비어 있는 거예요.
음. 네. 오.
할아버지가 움직이지 못하니까.
<gasps>
그래서 내가 그랬죠. 이사님, 저 이게 주차도 좀 끝쪽으로 옮겨주시고요. 그리고 앞에 그 건물도 이쪽으로 밀고 내가 막 정리를 좀 하라고 소리는.
네.
그러면 할아버지가 별로, 왜냐하면 이 회사가 뭐 물고 올자 하면 막혔어요, 솔직히.
네.
그래서 왜 막히지 했는데 할아버지가 허리 아파서 있는데 그게 과연 될까요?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사님, 이 앞에 마당을 정리 좀 잘해 주세요.
네.
그리고 털아버지 아무것도 없고 허리가 너무 아파서 가지고 하는데 좀 크게 한번 대접해 주세요. 그럼 내 보기에는 이사님 생각대로 잘 불러갈 거예요. 이랬더니 그 이사님은 또 있잖아요. 좀 달라요.
네.
이게 그런 기독교 쪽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믿거나 안 믿거나 제가 내가 막 뱉었어요.
어.
솔직히 올라가서 내 할 수 다 하고 나고 딱 나왔는데 머쓱한 거예요, 솔직히.
네. <laughs> 네.
그때는 뭐 할아버지가 씌웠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 그래서 내가 진짜, 아, 이게 뭐지? 내가 왜 올라가지? 이거 왜 이렇게 배 탔지?
네.
막 이런 게 좀 후회점이 있었는데, 굳이 내가 그 얘기 안 하고 왜 내가 회사 그만둬도 괜찮은데 왜 내 굳이 올라가서 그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음. 네.
그래가지고 막 내가 우리 그 이사님 보고 이사님 이 담벽도 하세요 막 이래 이러면서 막 얘를 막 방법을 대주는데 저희 이사님 말 안 듣더라고요. 그래서 이사님 터가서 조금 크게 좀 해주세요. 해주면 터 할아버지 마음이 착해가지고 잘해주실 것 같은데 저 우집에 터 할아버지는 엄청 잘 받아 먹어서 지금 예, 엄청 욕심이 많은데 이게 터 할아버지 너무 힘들어서 욕심 없다고. 예? 그러니까 이사님이 지금 뭐야 뭐가 들어오는 것도 지금 막히잖아요. 막 이런데도 교쪽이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얘기는 뱉고 났는데 얼마 안 돼서 내가 그만두게 됐어요.
아, 그 회사를.
예.
그러면 아직 그 회사는 터 할아버지한테 잘 해드리지 못해서 조금 힘들게 지나가고는 있겠네요.
네. 그래서 내가 한번 여가주에 거기서 일하는 분을 만났는데 나는 잘 될 줄 알았어요, 솔직히.
네. 네.
근데 아직도 힘들다 하더라고요.
어, 그럼 잘 된 경우는 없었나요?
잘 된 경우는 토고사를 해서 우리 아버지 토고사를 너무 다 잘해줘가지고 지금 저한테 뭐야 내가 전번에 그 얘기한 것처럼 잘 나가고 있어요.
네. 네.
그 토고사를 아버지 진짜 잘해주셨거든요.
아,
나는 솔직히 그런 거 모르던 하니까 아버지가 토고사 할 때 나는 한숨을 팍 쉬었어요.
네.
근데 그 한숨이가 내가 그게 뭔 줄 아세요?
어떤 거예요?
나는 그 토고사를 좀 하기 힘들다 했거든요.
네.
근데 아버지가 너무 잘해주니까 다행이다. 이런 의미에서 제가 한숨 쉬었어요.
아, 다행이야.
<laughs> 예.
다행이어서.
네. 그때 아버지 와서 토고사를 하시는데 막 그 터할아버지가 와서 예?
네.
막 앞에 와서 막 좋아서 이게 막 몸 움직임이 좋아. 그래 이렇게 해줘야지. 이렇게 안 해주니까 내가 삐진 거 아니야. 막 이런 거예요.
네네.
약간 깜짝 놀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지금 저희 신도니까 어때는 가끔씩 이 뭐야 저 보거든요.
네. 네.
근데 요가주에 할아버지가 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갔어요.
네.
근데 내가 처음에는 그거 하고서 손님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손님 들어오지 않까나. 네 들어와요. 그래도 코로나 시기 치고는 손님이 꽤 들어온다 하더라고요.
네.
그게 다행이다 하고 하는데 요가주에 갔는데 오래서 사실 갔어요.
네. 네. 네.
내가 한 달 반인가 그렇게 갔어요.
네.
갔는데 할아버지가 딱 삐져 있는 거예요.
네.
새침해가지고. 그래서 뭐 왜 그러지 하고 있는데 앉아 있는데 할아버지 내가 할아버지 커피 드릴까요? 약간 아유 난 커피 안 먹어. 다른 게 부족해 이런 거예요. 뭐가 부족하세요? 약간 이 집 주인이 나 막걸리 안 줘 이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그분 보고 막걸리를 안 주세요? 약간 아니 저 하루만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네.
막걸리를 뭐 크게 자기도 안 부어줬대요. 진짜 솔직히 한 달에 한 번씩 부어줬대요.
네.
그러니까 나 터할아버지 막걸리 얼마나 먹기 쉽겠어요, 솔직히.
네.
그래가지고 아, 막걸리 좀 주라 하니까 나 그래서 그 사장님이 아우 내가 열흘에 한 번씩 드릴게 하니까 할아버지가 입 딱 다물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예, 할아버지 열흘에 한 번 작당다 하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은 드려라 하니까 할아버지가 그래 일주일에 한 번씩 막걸리 좀 먹어야지 뭐 이러는 거예요.
네.
나 깜짝 놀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할아버지 애도 예, 실지 말에 반은 무당인데 할아버지 좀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이거 드시고 이제 막걸리 잘 드시고 좀, 예? 손님 좀 오게 좀 도와주세요. 내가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알았다 하더라고. 근데 지금도 손님이 그래도 그만 치고는 오고 있어요.
아, 아, 그 터에 대해서 굉장히 잘 보는 선생님이셔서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점사 보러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예. 네, 오는데 저희 집에 터 때문에 오는 분도 있어요.
네.
근데 저는 보지 않아요. 보면 내가 이 기능 토고사를 해야 된다 하면 원래 하면 좋아요.
네.
내가 보지 않고 뭐 이렇게 뭐 이런 사주로 철학으로 내가 보는 것도 아니고 나는 이렇게 보고 얘기하는데 어떻게 잘 토고사 하라면 엄청 힘들어 하더라고요.
네.
근데 나는 그 집은 토고사 하면 내 보기에는 잘 불릴 것 같은데 그걸 선택 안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와 보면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얘기를 하고 가요.
아. <laughs> 선생님, 앞으로도 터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저희 집에 오셔서 상담 받아보셔라.
네, 네, 네,
요런 광고할 시간을 잠깐 드릴게요.
네. 실제 집이나 이사하는 집이나 회사나 보면 저도 이렇게 무당으로서 앉아서 점사를 보게 되면 다 틀립니다.
네. 네.
구랭이도 있고 구랭이도 구랭이 독을 품는지 얌전하게 앉아 있는지 다 틀리니까 회사만 아니고 집을 이사할 때도 자기 내 기운에 맞는지 잘 보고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궁금하시면 전화 주세요.
아, 네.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